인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 그리고 나서 살아남아 있는 우리도 공중에서 주와 만나기 위하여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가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영원히 주와 함께 있으리라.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7절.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사건 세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첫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사건이고, 둘째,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많은 인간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사건이며, 셋째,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사건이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위대한 사건들보다 더 위대한 사건 한 가지가 이제 곧 일어날 것인데, 메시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성도들을 데리러 공중으로 다시 오실 사건이다. 공중재림, 곧 휴거는 엄연한 성경적 진리이다. 휴거는 일어나지 않는다든지, 교회가 대환란을 통과한다든지, 깨어서 기다리는 성도만 휴거된다든지 하면서 거짓말하는 목사들과 교사들의 속임수에 미혹되지 말라. 클라렌스 라킨은 휴거에 대한 소망과 확신을 이렇게 고백했다. 오늘날 우리는 죽음을 맛보지 않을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 관 속에 눕는 대신 눈 깜짝하는 순간에 변화되어 영원히 살 수 있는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된다는 사실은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주님을 만나는 순간 얼마나 황홀한 기쁨이 넘치겠는가. 주님과 함께 하늘의 본향으로 들어갈 때 얼마나 성대한 영접을 받겠는가. 우리는 그곳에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찬양하는 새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다. 우리는 그곳에서 주님과 영원히 거할 것이다. 그날을 고대하고 열망해야 한다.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은 열망으로 기다려야 하는 것이다. 휴거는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소망의 절정이다.